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 치료가 이루어져 믿음의 안위함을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강은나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자기 존재인식과 자기 수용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옛사람의 존재 상태에서 우리가 선하다고 생각하고 믿는 악한 양심의 기능을 생각해보며 오늘 신앙 고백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이 절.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기 수용이란 개인이 있는 그대로의 자아인 실제적 자아로 지각하고 만족스럽게 받아들이는 상태 여부를 말합니다. 자기 자신의 신체적 조건이나 심리적 현상을 그대로 경험하고 받아들이는 것. 자신의 느낌, 생각, 행동 등을 자기 것으로 인정하고 책임지는 것. 자신의 처지를 현실로 인정하고 이에 직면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을 가진 자만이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그렇다면 왜 내가 옳다고 스스로 만든 어떤 기준으로 나를 판단, 평가하며 그런 자기 자신을 스스로 비난하며 그런 자신을 수용하지 못하고 부인하고 거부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행복하기 위해 설정한 나의 옳다 하는 바로 인해 나의 양심의 가책을 느껴 나 자신으로 인해 수치심을 느끼며 나를 학대하고 나를 부인하며 나를 거부하는 감정에 빠져 행복감이든 불행감이든 이 감각을 즐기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 감각으로 사는 것을 버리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감각에서 느껴지고 경험하는 것으로 저는 자기 확신으로서 자기 신념 체계를 가지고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자기 신념체계는 나에게 더 심한 수치심을 느끼게 하고 있었습니다. 대상, 즉 타인의 반응을 보고 반응하는 나는 내가 주체가 되어 사는 것이 아니고 대상, 즉 타인에 의해서 생기는 감각으로 나의 탐심을 채우기 위해 사는 자였습니다. 유아기에는 부모님, 청년기에는 공부 잘하고 능력 있는 친구, 성인이 되어서는 성공한 사람, 즉 나의 주변 사람 중에 신앙적으로 존경할 만한 사람이 나의 대상이 되어 그 사람의 반응을 맞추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상대처럼 하지 못했을 때는 겸손을 가장하여 상대를 인정하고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할 때도 겸손을 가장하여 선을 베푸는 것으로 감각을 느끼며 나의 탐심을 숨겨왔습니다. 이런 저를 알아갈수록 저를 용서할 수 없었고 수치심은 더 깊어갔습니다. 수치심이 깊어갈수록 억압되어 있던 분노의 감정이 표출되고 있었습니다. 이 분노는 나에 대해 조금의 흠도 인정하지 않고 내가 나를 적으로 만들어서 내 안에 있는 쓰레기를 상대에게 주고 있었습니다. 내가 봐도 내가 싫은 나, 이런 내가 싫은 나, 나를 보는 것을 회피하며 자기 존재 인식을 부인하고 거부했습니다. 행복하기를 스스로 거부하는 존재인 나. 또 다른 자기 옳다함으로 자기 정죄를 하고 있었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내가 나를 적으로 삼는 적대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탐심인 유아 전능감으로 살기 위해 나 자신을 숨기고 억압시키며 상대에게 맞추고 사는 것을 무의식 중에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철저히 나는 사람 뒤에 숨어서, 즉 선한 가면으로서 페르조나를 쓰고 착한 척한 가면을 쓰고 그 가면 속에 나를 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가면 쓴 나를 나라고 믿었습니다. 가면을 쓰고 선한 행위를 하는 것으로 자기의 의의 열매를 먹으며 만족해 했습니다. 자기 만족이 자기 스스로에게서 나와야 하는데 저는 매사에 상대와 비교하며 대상으로부터 만족스러운 반응에 의해 내가 더 나은 것 같으면 받아들이고 그렇지 못한 것은 상대의 탓으로 치부해 버렸습니다. 대상을 의지하며 살고 싶지 않다고 말을 하면서 더욱 대상에게 채워달라고 매달리는 삶을 선택하고 있었던 나. 이런 나 자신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독립적인 주체로서 살아가고 싶었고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며 살았는데 이것은 환상 속의 이야기였습니다. 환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여전히 나는 현실의 나를 보는 것을 회피하며 환상 속에서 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의의 열매를 먹은 나는 이상적 자기, 즉 과대자기가 생겼고 그것이 나라고 생각하며 현실을 살아왔습니다. 이상적 자기, 즉 과대자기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현실에서 성실과 노력과 책임이 있어야 했습니다. 환상을 실현시키고자 하는 현실에서의 수고로움을 하지 않고 편하게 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런 나를 보며 어떻게 받아들여질 수 있었겠습니까? 또 내가 나를 싫어하는데 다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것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을까요? 저는 저를 용서할 수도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이런 내가 싫다는 것은 자기 상실을 더욱 느끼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기 상실로 인한 불안에 쌓이게 됩니다. 이 불안으로 생긴 감각을 지우려고 또 환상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쓰레기만 가득한 나를 예수님이 사랑하신다며 나에게 더럽다고 하지 않으시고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무의식 속에서는 믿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나를 싫어하며 상대를 사랑할 수 없어야 하는 것이 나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환경에 의해 또 상대로 인해 불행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저라는 사람입니다. 선악과를 먹은 자는 이 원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죄인된 나를 인식하는 것과 수용할 수 있는 길은 십자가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어 십자가 대속의 은총을 믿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정체성이 바뀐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며 나를 적으로 삼는 것을 이제 버리고 이런 나의 검은 형제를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미 주님이 승리하셨으니 찬양하며 그 길을 갈 뿐입니다. 오늘도 날 구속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승리의 길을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